자, 그러면은 우리 아이가 이 감정의 문제가 좀 생긴 것 같은데, 내지는 스트레스를 좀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한 단계인지 아닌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한지 판단하는 기준을 소개해주고 계세요. 첫 번째는 2주 이상 하루 종일 슬퍼하거나 심하게 짜증과 화를 낸다. 두 번째는 부모가 평소에 쓰던 방법으로 달래거나 위로하는 것이 어렵다. 세 번째는 학교 공부나 취미, 또래 관계에 평소보다 관심이 훨씬 떨어졌다. 네 번째는 눈에 띄게 행동의 변화가 있거나 평소와 다르게 행동한다. 다섯 번째, 몸무게가 증가하거나 감소하거나 혹은 식욕의 변화가 있다. 여섯 번째, 에너지 저하나 피로로 인해서 고통을 받는다. 일곱 번째, 수면에 지속적으로 어려움을 겪는다. 여덟 번째는 자해나 자살사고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아홉 번째는 심한 불안, 긴장, 초조를 보인다. 이런 모습은 치료가 필요한 우울증의 징후일 수가 있어요. 아까 앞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2주 이상 말씀드린 이런 모습들이 있다고 하면은 반드시 한 번쯤 가까운 소아청소년 정신건강의학과를 방문하시거나 아니면 시군구에 설치된 정신건강복지센터에 문의하셔서 한번 지금 이 상태가 병원을 가야 되는 상태인지 상담을 좀 받아보셔도 되겠습니다. 이 시기에 우리 아이들은 만약 이런 모습 2주 이상 보낸다고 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부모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아이는 되게 고통스러운 상태일 수 있거든요. 이런 우울증이나 이런 정서적 어려움이 생겼을 때 자기 상태를 잘 말로 표현하는 거는 아동 청소년으로서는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전문가한테 데리고 가보셔서 한번 상담 받아보시고 같이 결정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이들의 감정 조절을 위해서 부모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이 책에서는 세 가지를 얘기하고 계세요. 첫 번째는 부모님은 아이에게 안전기지가 되어주셔야 돼요. 아이가 정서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어려운 학업도 포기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게 키우려면 우리 부모님은 아이에게 안전기지가 되어주셔야 됩니다. 안전기지란 무엇이냐면요. 도망쳐서 숨을 수 있는 장소가 되어주셔야 돼요. 아이가 집 밖에 나가 온갖 도전을 하다가 실패해서 상처 입고 집에 돌아왔는데 그때 휴식하고 위로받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공간, 이게 부모님이 되셔야 돼요. 이러한 휴식을 통해 마음이 편하면 다시 공부를 할 수 있는 의욕이 생길 거예요. 두 번째는요, 칭찬과 격려입니다. 학습 효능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칭찬과 격려가 필요한데 어떤 방식으로 해야 할지 잘 몰라서 오히려 독이 되는 칭찬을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도움이 되는 칭찬을 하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재능이나 결과에 대한 칭찬을 하시는 게 아니라 과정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을 하면서 하는 칭찬이 필요합니다. 네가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거를 보니까 너 진짜 많이 노력했구나. 이 노력한 거 대단해. 이렇게 칭찬해 주시는 게 아이한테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원만한 또래 관계 형성을 돕는 건데요. 어릴 때 또래 집단과 어울려서 재밌게 노는 것은 인간의 두뇌 발달에 결정적인 도움을 줍니다. 공부 잘하는 아이들은 대체로 긍정적이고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경향이 있어요. 특히 사춘기 청소년들은 또래 관계에 민감한 시기이니까 친구들과의 사소한 갈등으로도 우리 어른들이 보기에는 별거 아닌데 싶은데 얘들한테는 세상이 아주 무너지는 그런 고통을 느껴요. 친구들과의 사소한 갈등이 어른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큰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감정 조절에 실패해서 공부를 그르칠 수가 있게 돼요. 따라서 아이의 소통 능력을 강화해주고 인간관계 맺는 능력을 키워주는 것이 스트레스에 대한 자기조절력을 갖게도 해주고 학습 동기를 향상시키는 중요한 요인이 돼요. 이 대인관계 능력은 당연히 가족에서 시작을 합니다. 부모님이 어려서부터 아이의 감정을 세심하게 살피고 긍정적인 감정이나 부정적인 감정 모두 편안하게 다 일단 드러내놓고 얘기할 수 있도록 그렇게 격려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어린 시절에는 즐겁게 놀아줘서 타인과 같이 노는 것이 즐겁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가족 안에서의 관계가 따뜻함을 느껴야 이게 확장이 돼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아, 우리 부모님하고 관계가 좋았으니까 다른 어른들, 다른 친구들하고 또래하고도 관계 맺어도 내가 따뜻한 환영을 받을 수 있을 거야, 이런 믿음을 갖게 해주셔야 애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